한 주의 시작인 오늘도 내륙은 쾌청한 가을 날씨 즐기면 좋겠습니다. 그동안 이어지던 아침 대기가 점차 누그러지겠는데요. 오늘 서울 아침 기온은 칠 도, 내일은 팔 도, 예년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. 오전 일정이 십팔 도까지 오르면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질 것으로 보이니까요. 감기 걸리지 않게 옷차림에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. 내일 새벽까지 제주도에는 오에서 십 밀리미터의 비가 소식이 있겠고요.
음,
오전까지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.
그래. 안 자고 자꾸 카메라 봐라.
경기 남부와 세종, 충남 지역은 오전 한때 미세먼지
오늘 엄마랑 단비 태어날 때 막 그런 영상 좀 몇 개 봤거든?
기온은 어제보다 이 도 가량 높겠습니다. 낮 기온은 어제보다
엄마 그러시는데도 많이 예뻐졌대. 응, 아빠도 인물 났더라고.
이십 도로 내륙은 별다른 비 소식 없이 맑고 선선한 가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
이뻐져. 응. 큰오빠도 단비 막 잘생겼다고. 나도 애기 때 영상 보니까 애가 이렇게 조금 똘똘한 아들내미 같고 막 그러더라고. 근데 엄마가 그러시는데, 음, 그 얼굴이 점점 여자 같아진대. 어, 나도 지금 화면 보고 있거든? 하, 이대로 잠자면 얼마나. 언제 자냐? 잠이 안 오지, 이 시간에. 막 컨디션이 좋냐? 이 시간에? 아이고, 이씨, 나랑 비슷해서 큰일 났네. 아빠도 그래. 아빠도 막 오후까지는 막 비몽사몽 하다가 한 일곱 시, 여덟 시 되잖아? 그럼 아빠도 막 컨디션 좋아져. 아빠도 지금 피곤해서 자고 싶거든? 잠은 안 오고. 아빠도 잠은 안 와? 자야 되는데. 아, 뭐야, 이만하니까 자는, 얼라?
에스엘비엠 경쟁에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.
단비야. 음, 너 아까 젖 먹는데 멋있더라. 너 예전에 막 젖 달라고 우는 모습도 멋있다고 생각했거든? 근데 아니 아니 입을 먹으면 안 되지. 가만있어 봐라. 됐어. 먹을 수가 없어. 한 팔은 아빠가 겨드랑이에 꼈고 한 팔은 내가 잡고 있다. 어떻게 생각? 몰라? 아까는 이렇게 딸같이 여자같이 뭐 이러더니 올라? 올라? 올라 이씨 배고픈갑네. 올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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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.
배고파? 젖 먹고 잘래? 엄마 또 깨워. 안녕하십니까. 네네네네네. 네네네네. 아까 그 얘기 됐거든, 엄마랑. 아직까지는 단비란 이름이랑 너랑 어울리는데 나중에 병원 가서 간호사 선생님이 임단비 할머니 들어오세요 하시면 이게 좀 그렇지 않냐? 아빠 이름은 이제는 이제는 늙어서 어울리는 이름이 됐거든? 근데 또 뭐 애기 때 아빠 이름은 이상. 얼라 얼라 배고픈갑네. 그래, 엄마 깨워요. 조금 울다가. 그래. 아, 네.